너는 벌써 꽃이 피었다. 돌밭에 있는 감자는 상대적으로 작년에는 조금 약간 자갈이 많은 밭에 감자를 심었었는데요. 쌍난 감자를 심을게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밭에서 잘 자랄 거야. 여기 싹 보이죠?
됐어, 이제.
감자 또 주세요.
예.
응. 됐다. 이것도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 여기 심을게요. 여기가 감자인데요. 얘는 발아한다. 얘는 싹이 나죠? 그리고 싹이 난 게 요거, 요거 이렇게 그래서 감자가 싹 틔우기가 어렵네요. 돌이 많은 밭에 심은 감자인데요. 일찍 심었는데 싹도 늦게 올라왔고, 그리고 성장 속도도 느려요. 지금 작죠? 힘들어합니다. 돌밭에 있는 감자는 상대적으로 이번에 감자 밭 위치를 바꿔볼게요. 작년에는 조금 약간 자갈이 많은 밭에 감자를 심었었는데요. 올해는 이렇게 흙이 부드럽고 약간 검은색인데 심을게요. 그래서 감자 심은 곳에서 감자가 잘 올라왔어요. 그리고 너는 쑥인가 보다. 아파지자. 그래서 흙이 부드러운 이쪽 밭이 감자가 잘 나오고 잘 큽니다. 너는 벌써 꽃이 피었다.